저희 연구모임은 저희 복지에 관심 있는 시민이나 아니면 대학원생이나 이런 분들이 모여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보통 독서 토론을 했었고요. 올해 중순 정도부터 세모녀 사건도 있었고 또 정부에서 이루어지는 어떤 기초법에 대한 개정 논의가 좀 여러 가지 거기를 둘러싼 논란들이 이루어지는 걸 보면서 저희가 복지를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기초법에 대해서 서로 얘기를 해보니까 공교롭게 다들 그렇게 잘 알고 있지를 못하더라고요. 복지를 공부하면서도. 그래서 이번 기회에 공부를 하자라고 공부를 했었고 공부한 결과물을 이렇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발표하는 자리까지 갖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런 보고를 왜 하는지에 대한 목적부터 설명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기초생활보장제도에 대한 논의 자체는 사실 저희가 아니더라도 그동안 학계나 여러 시민사회단체에서 활발하게 이루어져 왔고요. 저희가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이 사실 그렇게 막 새로운 내용들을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그동안 많이 이야기됐던 내용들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는 내용에 가깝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런 자리를 만들어서 보고서를 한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한 데는 크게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현재 이제 박근혜 정부를 중심으로 기초법 논의가 상당히 많이 이루어졌고, 듣기로는 국회에서 여야 간의 이견도 상당히 많이 좁혀졌다고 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는 논의들의 방향성이 저희가 보기에는 이 제도의 가장 핵심적인 문제를 많이 놓치고 있지 않나라는 문제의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하고 싶었다라는 게 첫 번째 목적이고요. 두 번째는 간접적으로나마 저희가 기초법에 대한 논의를 함으로써 간접적으로나마 그동안 저희가 한 2010년 전후부터 활발하게 이루어졌던 보편적 복지국가에 관한 논의에서 오히려 어떤 면에서 보면 상대적으로 적은 관심을 받아온 빈곤한 자의 복지 문제를 내만복에서는 앞으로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속 연구해 나가겠다, 활동해 나가겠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보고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례는 기초생활보장제도의 현황과 문제점, 정부 개편안 평가, 그리고 저희는 이제 핵심적인 문제가 수급 선정 기준이라고 보기 때문에 수급 선정 기준의 문제점과 개혁 방안, 그리고 이 개혁 방안을 요약한 것으로 결론을 짓는 순서로 진행을 할 것인데요. 다행히 여기 와 계시는 분들이 대부분 복지에 대한 인식들이 있으신 분들이라서 또 시간 문제도 있고 해서 제도에 대한 팩트들은 별로 설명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냥 패스하고 많이 넘어가는 부분들이 있을 텐데 그런 부분들은 저희 보고서에는 조금 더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 대부분 많이 제도를 아실 것 같아서 다행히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체 내용을 먼저 요약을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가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문제가 무엇이냐? 저희는 광범위한 빈곤의 사각지대 문제라고 봤습니다. 그리고 빈곤의 사각지대가 발생하는 이유는 수급자를 선정하는 방식이 잘못됐기 때문에 된 것에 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개선하는 것이 가장 우선적인 과제라고 봤습니다. 근데 현재 정부와 정치권에서 논의되고 있는 내용들이 수급 선정 기준을 건드리지 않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것보다는 급여체계 개편에 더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저희는 봤고요. 그래서 이런 논의의 프레임이 잘못되어 있는 것 같다라는 부분을 지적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수급 선정 기준을 이루는 세 가지 요소, 부양의무제, 소득인정액, 최저생계비를 개선하는 것으로부터 이 제도의 개혁이 출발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예, 첫 번째 기초생활보장제도의 현황과 문제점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황은 많이 설명을 드리진 않겠고요. 우선 기초생활보장제도의 수급자를 선정하는 기준은 법령에 나와 있는 대로 부양의무자가 없거나 부양의무자가 있어도 부양능력이 없거나 받을 수 없는 사람으로서 소득인정액이 최저생계비 이하인 사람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네. 부양의무자, 소득인정액, 최저생계비 이 세 가지가 수급자를 선정하는 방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예, 그래서 부양의무자, 소득인정액, 최저생계비 이 세 가지가 수급자를 선정하는 데 적용이 되는 기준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저희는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 기준을 개혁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2013년 현재로 수급률은 2.6%입니다. 저희 사회에 빈곤한 사람이 뭐 어느 정도다 이건 뒤에 얘기가 나올 텐데 2.6%라는 수급률은 빈곤한 사람의 굉장히 일부분만을 커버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급여 방식은 7가지 급여가 있는데 수급자로 선정되면 원칙적으로는 7가지 급여 모두의 수급권을 획득하게 됩니다. 이거를 이제 흔히 통합급여 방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4년 기준으로 기초생활보장 예산은 8.8조 정도입니다. 보건복지 분야 예산의 8.3%고 GDP의 0.6%, 높지 않은 수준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고요. 기초생활보장제도의 문제점으로 그동안 이야기됐던 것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제도의 사각지대 문제, 제도 밖에 방치된 빈곤한 사람이 너무 많다. 이게 첫 번째 문제고요. 두 번째는 급여 수준 문제. 급여의 수준이 수급자가 건강하고 문화적인 생활을 하는데 충분하지 않다라는 지적이고요. 탈수급 유인 문제는 수급을 받는 사람이 빈곤으로부터 탈출할 수 있는 장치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장치가 부족하다. 이런 세 가지 차원의 문제들이 많이 지적이 되어 왔습니다. 이걸 하나씩 간략하게만 살펴보면 먼저 제도의 사각지대 문제는 현재 최저생계비를 기준으로 본 절대 빈곤율이 2012년에 6.0%고요. 상대 빈곤율은 중위소득의 50% 이하의 소득을 가진 사람이 12%입니다. 근데 2012년도에 수급률은 2.7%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절대 빈곤한 사람 중에 수급을 받지 못하는 사람이 3.3%, 수급자보다 많죠. 그리고 상대적으로 빈곤한 사람 중에 수급을 받지 못하는 사람이 8.7%, 수급자의 3배가 넘습니다. 이렇게 보면 그냥 이 숫자만 봐도 굉장히 많은 빈곤한 사람들이 제도 밖에 있구나, 이유가 무엇이든 간에 그것을 알 수 있고요. 밑에 있는 거는 수급자가 어떤 이유로 이렇게 사각지대가 생기는가를 좀 설명한 건데, 여기서 이제 보실 부분은 가장 핵심적인 게 부양의무자 기준이다. 왜냐하면 수급자가, 이건 2010년 기준인데요. 수급자가 155만 명인데 부양의무 기준 때문에 수급자가 안 된 사람이 117만 명, 거의 수급자의 한 75% 정도 되는 사람이 부양의무 제도를 이유로 제도의 사각지대에 있구나, 부양의무제에 뭔가 문제가 있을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문제로 급여 수준 문제가 있는데요. 급여 수준 문제는 지금 기초생활보장제도가 보충급여 방식으로 최저생계비를 정해놓고 최저생계비에서 본인의 소득 인정액 차이를 주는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은 최저생계비의 수준 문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최저생계비 수준은 1999년도에 최초 계측할 때는 중위소득의 45.5%였는데요. 2013년에는 36% 수준으로 계속해서 낮아져 왔다. 다시 말하면 우리 사회의 평균적인 생산력이 발전해온 속도에 비해서 최저생계비가 상승해온 속도는 굉장히 낮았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그게 꼭 같이 가야 되느냐라는 것은 가치관에 따라서 달리 볼 수 있지만, 현재 보여지는 36% 수준은 어느 나라에서 빈곤을 측정할 때도 최저생계비의 중위소득의 36% 수준이면 굉장히 낮은 수준으로 볼 수 있겠고요. 이런 문제를 그래서 상대빈곤 전환으로 해결을 하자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최저생계비가 현재 흔히 절대빈곤 방식이라고 하는 어떤 수급자가 필요로 하는 여러 물품들을 리스팅하고 그 물품들의 가격을 합산하는 방식으로 정해지는데, 그게 아니고 이것처럼 중위소득의 몇 퍼센트 이렇게 해서 최저생계비를 설정을 하게 되면 앞으로 중위소득이 올라가는 거에 맞춰서 최저생계비가 올라가지 않겠느냐라는 논의가 있는데요. 이 논의가 적절한가 어떤가에 대해서는 뒤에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탈수급 요인 문제에 관련해서는 이제 저희 자활제도가 사실상 급여의 조건일 뿐이지 실제로 자활을 지원하지 못한다 이런 이야기가 있고요. 그리고 근로소득공제도 부실하고 노동의욕을 고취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없다라는 지적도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설명한 대로 수급권을 획득하게 되면 7가지 급여에 대한 수급권을 동시에 획득하는 통합급여 방식이 탈수급 요인 측면에서 문제가 있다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제가 수급자에서 벗어나게 되면 7가지 급여를 동시에 잃어버리게 되니까 수급에서 벗어나는 것이 너무 큰 타격이 된다 이런 지적이고요. 이런 것 때문에 급여 방식을 개별 급여로 각 급여별로 기준을 달리해야 된다라는 지적이 있었고요. 지금 정부안은 부분적으로 이런 내용들을 받고 있습니다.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저희가 이 장에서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문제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제도를 보완해야 되는 지점들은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럼 이 중에서 가장 핵심적이고 시급한 문제가 뭐냐라는 겁니다. 저희 생각은 제도의 사각지대 문제가 가장 핵심적이고 시급하다. 왜냐하면 최근에 많이 이슈가 됐던 송파구 세모녀 같은 경우는 수급을 신청하지는 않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신청하셨다고 해도 급여를 받을 수 없었다라고 저희가 보는 것은 수급 선정 기준 문제에 있고 그것이 바로 제도의 사각지대 문제로 이어지는 부분이고요. 급여 수준 문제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급여 수준은 보장을 받는 사람이 보장을 어느 정도 받느냐라는 문제라면 사각지대 문제는 그 보장을 받냐 못 받냐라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 시급성에 있어서 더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탈수급 유인 문제하고 사각지대 문제를 비교를 해본다면 이 두 가지 모두 다 빈곤에 대한 제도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지만 그래도 그 어떤 나라에서도 공공부조의 가장 1차적이고 중요한 목적은 빈곤한 사람이 그 사람의 헌법적인 권리인 인간다운 생활을 유지할 수 있게끔 하는 것에 있고요. 그렇게 보면 제도의 사각지대에 방치된 사람들의 문제가 이 제도에서 탈수급을 하는 것의 문제보다는 조금 더 시급한 문제가 아니냐라는 것이 저희들의 생각입니다. 정부 개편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부 개편안은 2013년 5월에 발의된 유재중 의원안을 기반으로 해서 지금까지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요. 크게 두 가지로 내용을 나눠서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급여별 개편 방안이고 두 번째는 부양의무자 기준 완화 부분인데요. 급여별 개편 방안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현재 기초생활보장급여는 최저생계비를 그어넣고요. 그 최저생계비에 미달하는 소득 인정을 가진 사람한테 여러 가지 급여에 대한 수급권을 동시에 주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정부안은 이거를 고쳐야 된다. 우선 이 통합급여 방식을 각 급여별로 서로 다른 기준을 줌으로써 아까 얘기한 탈수급 요인 문제를 좀 제고해야 된다라는 것을 하나의 내용으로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최저생계비가 절대 빈곤에 가까운 관점, 물론 건강하고 문화적인 생활을 보장해야 된다라는 기준이 법령에 나와 있기 때문에 완전히 절대적인 기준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일반적으로 분류하기에 절대적인 빈곤에 가까운 관점인데 정부는 이거를 중위소득의 30%, 40%, 50% 이런 식으로 상대적인 개념을 넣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인 개념으로 하게 되면 이게 지켜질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회 생산력 발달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최저생계비가 급여 기준이 올라가게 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긍정적인 부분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뭐가 문제인지는 뒤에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 빈곤사각지대의 가장 큰 원인인 부양의무 기준을 완화하는 내용도 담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제도를 복잡하게 설명해 놨는데 그냥 간단하게 금액으로 설명을 드리면 부양의무자 기준을 완화하는 건 좋은데 이거보다 더 많이 완화해야 되는 지점들이 많이 있다라는 지적들, 굉장히 많은 야당 국회의원이나 많은 사람들로부터 이런 지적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거는 저희 발표에서 많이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만 중앙생활보장위원회가 현재 최저생계비를 정하는 데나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 운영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 그런 역할이 보장되어야 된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다 굉장히 중요한 지적이고 의미 있는 지적인 건 사실입니다. 근데 저희가 보기에는 정부의 개편안을 평가할 때 이렇게 정부의 개편안 개개의 내용이 좋으냐 나쁘냐를 평가해야 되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이 제도의 가장 핵심적인 문제, 사각지대를 만들어내고 있는 수급 선정 기준을 이 정부안이 얼마나 개선하고 있냐. 그래서 이 정부안대로 개선이 이루어지면 제2, 제3의 송파세모녀가 막아질 수 있냐. 이런 기준으로 저희는 평가를 해야 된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준으로 평가를 해봤습니다. 보니까 부양의무로 인한 사각지대 문제는 부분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아까 설명드렸죠. 기준을 완화한다고. 근데 117만 명 중에 12만 명이니까 115만 명은, 105만 명은 여전히 사각지대에 남게 되는 그런 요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부분적으로만 다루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소득인정액으로 인한 사각지대가 있습니다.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수급자의 소득을 산정할 때 없는 소득을 있는 걸로 가정한다거나 이런 식의 방식들이 이용되고 있는데 이런 문제는 전혀 다뤄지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재산의 소득 전환 부분에 있어서 주거용 재산 잘 팔리지도 않는 집 한 채 있는 거를 소득으로 환산하는 게 맞냐 이런 논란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부분도 전혀 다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소득 인정액으로 인한 사각지대 문제는 아예 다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최저생계비 수준으로 인한 사각지대 문제는 상대빈곤율로 최저생계비를 대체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진일보하는 측면이 있다는 건 아까 수차례 설명을 드렸는데 핵심은 최저생계비의 수준 문제라는 거죠. 최저생계비를 높이는 내용이 있어야 되는데 상대빈곤선으로 전환하면서 이야기하는 게 중위소득의 30% 수준인데 물론 현금급여에 대한 기준이 30%면 지금보다 높아지는 건 맞긴 맞는데 이 정도는 굉장히 불충분하다고 저희는 보고 있고요. 무엇보다 절대 빈곤 기준이냐 상대 빈곤 기준이냐 보다 우선적인 게 최저생계비 수준이 정말 수급자가 건강하고 문화적인 생활을 하는데 적절한 수준이냐라는 것이 더 시급한 문제인데 그것을 직접적으로 건드리지 않고 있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볼 때 정부의 그 개편안이 수급 선정 기준 문제를 제대로 다루고 있다고 보기 어렵다. 송파세모녀가 저희가 급여를 신청했으면 받을 수 없을 거다라고 보는 핵심적인 문제가 이 소득인정액 부분에 관련한 문제거든요. 전혀 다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 제도가 정부안대로 개선되고 나서 송파세모녀가 다시 세상에 돌아오더라도 똑같은 상황에 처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정부안이 가지고 있는 핵심적인 한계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수급 선정 기준, 부양의무제, 소득인정액, 최저생계비를 손봐야 된다라는 그 결론을 수차례 말씀을 드렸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저희는 기초법을 개정하는 데 있어서 기본 원칙이 뭐냐라고 하면 첫 번째는 지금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기초생활보장제도의 가장 시급한 문제는 사각지대 문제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모든 개혁은 수급 선정 기준을 직접적으로 다루는 것에서 출발해야 된다라는 것이 저희의 첫 번째 전제입니다. 두 번째 전제는 조금 낯설 수 있는 얘기인데 기초생활보장제도를 제도로 구성하는 원리들이 있습니다. 최저생활보장의 원리는 뭐냐면 가장 이 제도의 근본적인 원리죠. 모든 사람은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최소한의 생활은 보장되어야 된다. 이것은 인간의 기본적인 권리고 헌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인간다운 생활의 권리다 라는 것이 최저생활보장의 원리가 되겠고요. 자활조성의 원리는 아까 얘기한 탈수급 이야기하고 비슷한 맥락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빈곤한 사람들이 이 제도의 혜택을 받으면서 스스로 빈곤에서 벗어날 수 있게끔, 소위 말하는 빈곤 덫에 빠지지 않게끔 해야 된다는 원리가 되겠고요. 보충성의 원리는 이 제도가 공공부조 제도는 일반적으로 그 사회의 사회 안전망의 가장 최후의 제도라고 이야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수급자가 동원할 수 있는 다른 모든 자신의 자원을 동원하고 그러고 나서도 가난할 때 이 제도가 적용을 하는 것이다라는 게 보충성의 원리입니다. 이 보충성의 원리를 둘러싼 논란이 상당히 많습니다. 사실 법안에는 이 보충성의 원리는 제도의 목적에 들어있지 않고 제도의 급여 원칙에 들어있기 때문에 위에 두 가지가 제도의 목적이라면 이것은 상대적으로 급여 원칙에 가까운 그런 원리가 되겠는데요. 근데 문제는 이런 기본 원리들이 서로 항상 조화가 되는 원리이면 오히려 문제가 없겠는데 충돌하는 지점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부양의무자 기준 같은 경우에 부양의무자가 있다는 것은 그 사람이 사적 부양비를 통해서 자기가 생존을 보장받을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다라는 얘기가 되죠. 그게 보충성 원리 때문에 이 제도에서는 중요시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부양의무자는 현실에서 117만 명의 사각지대를 만들고 있죠. 그럼 최저생활 보장의 원리가 희생되고 있는 겁니다. 이 두 가지 원칙이 상쇄관계, A가 강화되면 B가 약화되고 B가 강화되면 A가 약화되는 상쇄관계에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측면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 그럼 어느 원리가 우선해야 되겠느냐라는 부분에서 저희는 공공부조제도라는 이 제도의 근본 목적을 고려할 때 두 가지가 서로 상호 상쇄되는 문제가 생길 때는 최저생활 보장의 원리가 우선되는 것이 맞다라는 것이 저희가 이 제도를 보는 근본적인 시각이 되겠습니다. 부양의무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양의무제는 원칙적으로는 부양의무자가 있고 부양능력이 있고 이 부양의무자가 부양을 이행할 때 적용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정부에서 제시하고 있는 부양의무제에 대한 표인데요. 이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부양의무자가 있고 부양능력이 있고 부양이 이행되면 부양의무자를 적용합니다. 부양의무자가 있고 부양능력이 있더라도 부양이 안 되면 적용하지 않습니다. 이게 이제 원칙입니다. 이렇게 적용되면 그나마 좀 나은데 이렇게 적용되는데 정말 117만 명이나 되는 사각지대가 생길까라는 의문을 갖게 하죠. 이 부양의무제에 대해서는 정말 엄청나게 많은 연구와 비판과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냥 대표적으로 얘기하면 부양의무 기준이 너무 엄격하다, 소득 기준이 너무 낮다. 그래서 이제 아까 정부도 소득 기준을 높이겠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없는 부양비를 만들어야 된다. 이게 간주부양비라는 건데 요거는 뒷장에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설명드리면 부양 의무자의 부양 능력이 있다고 보기도 어렵고 없다고 보기도 어려운 애매한 상황이라면 이 사람이 일정 금액의 부양을 하고 있다고 가정하겠다. 하든 안 하든.
그래서 수급자가 부양을 얼마라도 받고 있다고 가정하고 급여를 주겠다라는 기준입니다. 그리고 부양의무자의 범위 문제, 일촌의 배우자나 노인 장애인이나 사회적 약자가 부양 의무를 지는 것은 부당하다, 이런 문제들이 있는데요. 저희는 이거보다 이 제도가 운영되는 방식에 조금 더 초점을 둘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이 제도가 운영되는 데 있어서는 부양의무자가 있고 부양의무자의 소득조사를 해보니 부양능력이 있다고 판단하면 탈락을 시킵니다. 그냥. 근데 만약에 탈락되고 싶지 않으면 내가 사실은 부양을 못 받고 있어 라는 것을 수급권자가 소명서를 내게 되어 있고요. 이거를 지방자치단체장이, 전담 공무원이 조사를 하고 지방자치단체장이 인정을 할 경우에 부양 기피로 인정이 돼서 아까 앞에 표에서 얘기한 대로 부양 의무자가 있고 부양 능력이 있지만 부양을 못 받는 사람으로 인정이 되게 됩니다. 근데 현실에서는 이런 식의 체계를 가지고 있으면 지금 이제 지방자치단체의 예산 문제 같은 것들이 한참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지방자치단체에서는 그 해 그 해의 예산 상황에 따라서 이 예산 맞춤형 복지를 하고자 하는 유혹을 굉장히 많이 느끼게 되어 있는 방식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사실상 실제적인 부양이 아닌 잠재적 부양 가능성을 기준으로 부양 의무자가 집행되는 게 아니냐. 만약에 그렇다면 이 잠재적 부양 가능성을 기준으로 부양 의무자가 있다고 생각하고 탈락을 했는데 이 사람이 실제로 부양을 받지 못한다면 그거 자체가 심각한 문제다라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다음 페이지에서 이거는 이제 최근에 이제 부양 의무자 관련해서 나온 기사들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부양의무자 때문에 기초생활급여를 탈락했는데 부양의무자 절반가량은 소득이 최저생계비도 못 미친다. 이런 기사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기사들이 있었는데 이런 것들을 보면 아까 얘기한 부양의무자의 소득 기준마저도 엄격하게 제대로 지켜지고 있지 않다라는 것들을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보는 관점에서는 부양의무제는 수급 선정 기준에서는 폐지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부양의무제 폐지를 주장했던 사람들은 굉장히 많은데요. 정부는 부양의무제를 완화해서 해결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정부의 완화 방안을 실행해도 아까 본 대로 불과 12만 명이 수급을 받을 뿐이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민법상에 저희 우리나라 민법상의 부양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민법상 부양의무와 충돌한다. 사적 부양이 공적 부양보다 우선해야 되는데 거기에 충돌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는 사실 잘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민법상의 부양의무가 있다. 그러니까 기초생활보장법에도 부양의무에 대한 내용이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는 타당한 측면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수급 선정 기준이 아니더라도 급여 기준에 이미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가구의 소득 인정액을 산출할 때 가구 단위로 산출을 하죠. 개인 단위로 산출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서구 선진국 같은 경우는 개인 단위로 산출하는 나라도 많이 있는데 우리는 가구 단위로 합니다. 가구 단위로 한다는 말은 뭐냐면 같은 가구를 구성하고 있는 사람들 간에 서로 부양하는 것을 전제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제가 제 아들하고 같이 살고 있는데 저희를 가구 단위로 소득을 잡는다는 것은 제 아들을 제가 부양하는 것을 전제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민법상의 부양 의무의 한 부분은 가구 단위의 소득 인정액에서 이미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뒤에 나오겠지만 소득 인정액의 범위에 보면 사적 부양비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부양을 받고 있으면 그 금액이 제 소득으로 인정이 된다는 거죠, 수급자에게. 그렇게 되면 급여 기준에 이미 민법상 부양 의무가 다 반영이 되어 있는데 굳이 이것을 수급 선정 기준에 포함함으로써 빈곤의 사각지대를 양산해야 될 이유가 있느냐라는 지적을 하고 싶고요. 그 밖에 뭐 예산 문제나 도덕적 해이 문제가 이야기되는데 이거는 뭐 저희 페이퍼에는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는 빈곤한 사람의 헌법적 권리에 우선하는 정도로 심각한 문제는 아니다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득인정액 부분인데요. 소득인정액은 소득평가액과 재산의 소득환산액으로 나타납니다. 소득평가액은 그 사람의 소득이고요. 재산의 소득환산액은 일정한 기준으로 이 사람의 소득을 재산으로 전환한 것입니다. 소득평가액 이 두 가지가 중요한 게 한편으로는 수급자 선정의 기준입니다. 왜냐하면 이 소득인정액이 최저생계비보다 낮아야 수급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는 급여액 결정의 기준입니다. 왜냐하면 급여액이 최저생계비에서 물론 이제 현금급여 기준선이 따로 있습니다만 이 사람의 소득 인정액을 뺀 그 차액을 보충급여 원칙에 따라서 지급하기 때문에 소득 인정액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정부 개편안에서는 언급조차 없죠. 이 소득 평가액 같은 경우는 가장 핵심적인 문제는 추정소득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소득이 확인되지는 않았지만 우리가 보기에 소득이 있다고 추정되면 소득을 부과하겠다라는 규정입니다. 이게 이제 말도 안 되잖아 이런 생각이 드는데 나름대로 이게 있는 근거는 있습니다. 자활사업, 그러니까 노동능력이 있는 빈민의 경우는 자활사업에 참여하게 되어 있고 자활사업에 참여를 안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참여 안 하는 사람들에게 아무런 페널티가 없다면 형평성에 어긋난다 뭐 이런 기준 때문에 이런 제도가 있는데 근데 이게 상당한 독소 조항으로 사용되고 있고요. 실제로 법원에서 이런 식의 추정소득은 법적인 근거가 없다라는 판결이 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이 문제가 되고 있고 세모녀의 경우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세모녀 중에 두 분 따님은 경제활동 연령이기 때문에 이 규정에 걸렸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게 되면 상당한 소득이 인정되게 되죠. 그리고 이제 공적 사적 이전 소득 부분은 저희가 뭐 핵심적으로 이 부분에서 얘기할 부분은 아니지만 저희 단체에서 줬다 뺏는 기초연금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요. 사적 이전 소득은 아까 부양의무제 폐지에 대한 근거로 저희가 이야기했기 때문에 현재의 민법 구조나 여러 가지를 보면 상당기간 존속되는 게 맞지만 맞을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했는데 장기적으로 보면 사적 이전 소득, 그러니까 공적 사적 그 어떤 부양에 있어서 사적 부양이 반드시 우선해야 되는 것이 과연 앞으로도 맞는 이야기인가에 대해서는 상당한 논의가 필요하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고요. 솔직히 말하면 장기적으로는 사적 이전이 반드시 공적 부양이 우선한다라고 보고 있는 현재의 원칙에는 문제가 있지 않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현재 단계에서 조금 더 저희가 힘을 줘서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은 추정소득이나 간주부양비처럼 실제 없는 소득을 소득으로 잡는 것은 반드시 폐기되어야 된다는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재산의 소득 환산제인데 재산을 현재 소득으로 환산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 재산은 4.17%, 주거는 1.04%, 이게 월 기준입니다. 연 기준이 아니고. 금융재산은 6.26%, 승용차는 차를 가지고 있으면 다 소득입니다. 이렇게 이제 소득으로 환산하고 있는데 이 기준은 기본적으로 재산으로 발생하는 이자소득이나 이런 거를 일단 소득으로 산정하고 또 재산을 산정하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당신이 재산을 가지고 있고 재산으로부터 소득이 발생하니까 그것을 우리가 소득으로 잡겠다는 이야기가 아니고 재산을 처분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재산을 처분해서 네가 우선 먹고 살아라. 그러고 나서 더 가난해지면 우리가 지원을 해주겠다라는 조항이 되는 건데, 뭐 좋다. 재산을 처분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더라도 이 사람이 주택 한 채 있는데 그거를 처분하면 홈리스가 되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선진국에서는 주택 같은 경우는 이런 재산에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우리는 포함을 시킵니다. 굉장히 심각한 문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최소한의 재산조차 축적할 수 없게 하는 측면이 있죠. 사람이 세상에 살다 보면 특히 우리나라처럼 사회안전망이 약한 나라에서는 갑자기 큰 돈이 들어갈 일이 있는데 그런 거에 대한 대비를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방식은 안 되고 저희는 어떤 일정 금액을 넘는 고재산에 대해서는 기초생활보장 대상에서 제외하더라도 어느 정도 수준의 재산은 축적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고, 그 사이 상한선과 하한선, 이제 6억 원과 1천만 원은 저희가 사실 어떻게 보면 임의로 잡은 금액이니까 숫자에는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요. 이 사이 금액에 대해서 환산을 하되 모든 재산에 동일하게 월 한 2, 3% 정도, 이거는 이제 외국의 기준을 참고한 것이고요. 로 하는 게 맞고, 현재 거주 중인 주거 한 채는 자가든 전월세든 이거는 재산에 포함하지 않는 게 맞다. 우리가 사람들을 홈리스로 만들지는 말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저생계비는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저생계비는 지금 계측 방식을 절대로 하냐 상대로 하냐를 가지고 많이 논의가 되고 있는데, 저희가 보기에는 계측 방식도 중요하지만 그거는 조금 더 덜 시급한 문제고, 시급한 문제는 수준 문제다. 지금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도입할 때 45.5%, 중위소득의 45.5%에서 36.6%까지 낮아졌는데, 그래도 중위소득의 50% 우리가 상대적인 빈곤 기준이라고 하는 수준까지는 올려야 되지 않겠냐라는 이야기고요. 이 방법은 사실 중위소득의 50%로 올리는 거는 상대 빈곤율로 전환해서도 할 수 있지만 지금의 절대 빈곤에 가까운 방식으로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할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 계측하는 해가 있고 3년에 한 번씩 전물량 방식으로 계측을 하기 때문에 계측하는 해가 있고 비계측하는 해가 있는데, 주로 계측을 안 하는 해에 물가 상승률만 반영하기 때문에 굉장히 낮은 상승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 해의 상승률을 실계측 연도에 근접시킨다면 물론 최초에 일정 정도 수정을 하고 이후에 그렇게 해나간다면 절대 상대 빈곤으로 당장 바꾸지 않더라도 문제의 상당 부분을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을 하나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하나는 정부는 급여를 이제 개별 급여화함으로써 가구의 특성을 반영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저희는 조금 더 심각한 게 이 빈곤한 가구가 거주하는 지역이라든가 가구원 중에 성인이 몇 명이냐, 장애인이나 아동이나 중증질환자가 있느냐, 이런 문제들을 가구에 고려를 해서 최저생계비에 반영을 한다면 조금 더 비용 효율적이면서도 그 가구의 상황을 잘 반영하는 최저생계비가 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수준을 올리고 가구의 특성을 반영하자라는 것이 저희가 절대 상대 빈곤의 이야기는 그 후에 논의해도 늦지 않다라는 것이 저희들의 생각입니다.
네, 결론입니다. 결론은 앞에 나왔던 내용 반복입니다. 그래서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의 핵심적인 문제는 수급 선정 기준에 있고요. 그리고 현재 법 개정이 수급 선정 기준보다 급여체계 개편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수급 선정 기준을 부양의무제 폐지, 추정소득하고 간주부양비의 폐지, 재산소득 환산 시에 주거재산을 제외하고 상하한선을 설정하는 것, 그리고 최저생계비 수준을 상향 조정하고 가구 특성을 반영하는 방식들을 통해서 이 수급 선정 기준의 문제를 먼저 해소해서 사각지대 문제를 상당히 완화하고 나서 그 후에 급여 체계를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할 것인가를 논의하자라는 것이 저희들의 입장이고요. 이렇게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